자, 오늘은 이제 다항식의 연산 어, 단원 종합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페이지 어, 이십팔 페이지이고요. 문항 번호는 가로 이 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다항식을 전개했을 때 x제곱의 계수가 팔이 되도록 하는 뭐 k값을, x의 계수, x의 계수니까 누구니? x의 계수? x의 계수? 아, 오케이. 얘를 전개해요. 그러면 x제곱이라고 하는 놈의 항의 계수가 팔이래. 그때 일 창 앞에 계수가 얼마가 되겠니? 이걸 물어보는 거네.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k를 이 조건을 통해서 정할 수가 있겠죠? 한번 정해 봅시다. 자, 우선 어, 뭐 얘 같은 경우는 뒤쪽에 누구랑 전개가 돼도 음, 이 차항을 만들 수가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삼 차니까. 뒤쪽에 어떤 놈이랑 전개가 돼도 삼 차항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능한 게 먼저 x제곱이라고 하는 이 놈은 뒤쪽에 있는 예, 마이너스 이와 전개가 되면 x제곱이라고 하는 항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자, 같은 맥락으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 x는 누구랑? 여기 있는 사 엑스랑 전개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럼 주어진 결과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아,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플러스 k는 뒤쪽에 있는 누구랑? 네. 자, 이 엑스 제곱과 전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 케이엑스 제곱이 될 거고, 자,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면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의 x제곱 이렇게 돼요. 따라서 k값이 얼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이 값이 팔이 돼야 되는 거니까 k는 자, 얼마가 되겠죠? 칠이 되겠죠? 자, 그러면 k값이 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냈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k 대신에 칠을 쓰고요.
이제 일 차항 x의 계수니까요. 이제 일 차항을 구하러 갑시다. 자, 일 차항은 자, 얘는 뒤쪽에 있는 상수항이랑 그래서 이 엑스, 여기는 칠은 뒤쪽에 있는 사 엑스랑 칠, 사, 이십팔 엑스 더해주면 예, 삼십 엑스. 따라서 x의 계수 일 차 항의 계수는 네, 삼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십팔 번, 네, 이 번 간단하게 처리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아래 있는 거 이십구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에 전개식에서 이거 좀 잠깐 지울게요. 예. 다음에 전개식에서 자, 이 차식과 이 차식을 전개했네요. 자, 삼 승의 계수가 일이고 x제곱의 계수가 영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뭐 이것도 방금 풀었던 내용과 전혀 다르지 않죠? 우선은 삼 승의 계수가 일이 되도록 하는 에이비에 관한 관계식 하나 찾고요. 그 다음에 제곱에 관련된 관계수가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 되도록 하는 또 에이비 사이의 관계식을 또 찾아줘서 A 값이 얼마인지 B 값이 얼마인지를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조건부터 한번 활용해 볼게요. 삼 차항은 자, 이렇게 해서 비엑스 삼 승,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에이엑스 삼 승 정리하면 a 플러스 비엑스의 삼 승, 따라서 a 플러스 b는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건 이용해 볼까요? x제곱의 계수가 영이다. 자, 색깔을 좀 바꿔서 어, 여기는 에이엑스는 누구랑? 오랑. 그래서 오 에이엑스 더하기 여기는 삼은 누구랑? 비엑스랑. 그래서 삼 비엑스. 자, 그러면 오 에이 플러스 삼 비엑스 이렇게 되는데 음, 이 값이 얼마래요? 영이래요. 어, 잠깐만요. x제곱. 아, x제곱을 찾아줘야 되군요. 제가 잘못 찾았어요. x제곱 제가 일 차항을 찾았네요. 잘못된 계산이죠. 자, 이것도 좀 지울게요. 자, 그럼 일 차항이 아니라 이 차항을 찾는 거죠. 이 차항은 너는 네, 오랑 그래서 오 엑스제곱, 그 다음에 너는 여기 있는 비엑스랑 그래서 에이비엑스제곱, 그 다음에 너는 뒤에 있는 x제곱이랑 그래서 자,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정리해주면 에이비 플러스 팔 엑스 제곱 근데 너가 영이래. 자, 에이비는 마이너스 팔이다 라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네요. 자, 합과 아, 곱이 주어져 있어요. 이때 다음의 값을 구해주세요. 어, 먼저 얘부터 구할까요? 자, 에이 삼승 더하기 비 삼승. 우리 공식 외웠죠, 여러분들? A 플러스 B의 전체 삼승에서 삼 에이비, A 플러스 B. 자, 이와 B의 합은 일. 그래서 일의 삼승. 곱은 마이너스 팔. 다시 합은 일 해서 뭐 A 삼승 더하기 비 삼승 구하고, 그 다음에 뭐 이 부분도 우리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음, 마이너스 에이비로 묶을까요? 그러면 앞에서는 b가 남고요. 뒤에서는 a가 남죠. 그래서 a 플러스 b. 마찬가지로 여기에 a 플러스 b는 일이고 에이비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 계산해 주시면 팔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이거 이제 나머지는 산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넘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갈 거냐면 삼십이 번에 가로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삼십이 번에 가로 이 번. 뒤쪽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는데 뭐 미리 나왔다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 나머지에 관련된 내용은. 자, 어쨌든 우리가 개념은 한번 살펴봤으니까 자, 문제풀이 한번 해보면 두 다항식 피엑스와 큐엑스가 있고요. 피엑스 플러스 사엑스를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저렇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앞에서 어, A는 B 곱하기 Q 플러스 R 뭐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 배웠고요. 음, 여기서 A 역할을 하는 게 얘죠. 얘를 누구로 나눴어요? 큐엑스로 나눴어요. 큐엑스. 그럼 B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는 Q 얘예요. 어, 뭐 몫은 모르지만 음, 나머지가 뭐 어떻게 된다? 오엑스 플러스 A다 라고 돼 있을 때 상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일단 아, 식에 맞게끔 한번 대입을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A 대신에는 얘를 쓰는 거죠. 다시 한번 피엑스 플러스 사엑스. 아, 그럼 피엑스에다가 사엑스를 더해주면 자, 삼 엑스 삼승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일이 될 거고, 음, B 역할 하는 게 누구예요? 누구로 나눴어요? Q로 나눴죠. Q. 그래서 이게 B 역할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요. 이제 몫은 몰라요. 아, 참고로 이 Q와 얘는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써주면 되겠죠? 자, 나머지는 예, 오엑스 플러스 a랍니다. 음, 만족하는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뭐 이거 <laughs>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이제 선생님이 푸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자, 삼 엑스 삼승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이를 실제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눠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삼 엑스 제곱으로 시작하죠. 그쵸? 그래서 삼 엑스 삼승 음, 마이너스 삼, 어, 죄송합니다. 자, 잠깐 실수했네요. 예. 자, 차수를 잘못 봤어요. 삼 엑스로 시작하죠. 네. 그러면 삼 엑스 삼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가 될 거고, 빼요. 여기서 여기를 빼주죠. 그러면 일단은 얘는 사라지고, 빼주는 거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십일이 될 거고, 다음에 삼이 한 번 더 들어가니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얼마? 삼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죠? 네. 오 엑스 플러스 팔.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팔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하다 보니까 끝까지 다 했네요. 음. 자, 그래서 삼십이의 가로 이 번도 해결을 해봤고요. 음, 삼십오 번으로 가볼게요. 일 번이죠. 삼십오 번에 가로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하라. 어, x에 대한 다항식 다음을 전개했어요. 그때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 육십사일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족하는 a 값은 전에 비슷한 내용을 우리가 앞에 개념 익힘 문제에서 다루어 봤거든요. 모든 항의 계수를 구하는 요령은 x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아마 내가 어디 있더라? 내가 잠깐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음, 어디 있었냐면 그 문제가 어디 있었냐면 아, 두 번째 시간인가 배웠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한번 찾아드릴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여기 있네요. 예. 이, 이 부분, 이 부분 페이지 십사 페이지에 개념 익힘 일 번에 삼 번 문제, 자, 모든 항의 계수를 구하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다뤄봤고요. 아, 방법은 어떻게 한다? x 대신에 얼마 넣는다? 네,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음, 삼십이 다시, 아, 삼십오 번에 일 번은 그냥 일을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가 x 대신에. 자, 그러면 일을 대입해 주면 주어진 식은 a 마이너스 일의 삼승이 되고, 이게 육십사가 되기 위해서는 뭘 세 번 곱해지, 무엇을 세 번 곱해줘야지만이 육십사가 될까요? 예, 당연히 어, 사죠. 사. 아, 그럼 a는 얼마다? 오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네요. 자, 이렇게 처리하고요. 음, 그 다음에 자, 삼십칠 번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 그런 사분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보이죠, 여러분들? 오피큐알 보이죠? 오피큐알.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에이피 이 길이, 그 다음에 피알, 어, 그 다음에 알비, 아, 요 길이를 더, 요 길이를 구하라, 이 길이, 어, 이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사분원이잖아요. 원의 일부잖아요. 원의 정확히 이제 사 등분 된 거잖아. 이걸 이제 뭐라고 해? 반지름이라고 하는데, 지금 반지름이 현재 얼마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 이제 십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괜찮죠? 네. 그러면 얘도 반지름이죠? 근데 얘는 누구랑 같죠? 얘랑 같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얼마다라는 것을 일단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예, 십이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음, 이 길이와 이제 이 길이를 우리가 각각을 구해서 더해주면 되는데, 어, 얘는 어떻게 구할까? 자, 잘 보세요. 자, 이제 갑니다. 지금 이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길이를 모르니까 얘를 편의상 뭐 x라고 둘까요? a라고 둘게요. a라고.
여기를 B라고 둘게요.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은 보이죠? 네, 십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이 부분은 얼마가 되죠? 네, 십 마이너스 B가 돼요. 근데 이거 두 개 더 해줘야 되잖아. 따라서 십 마이너스 A와 십 마이너스 B를 더해주면 이십 마이너스 A 플러스 B예요. 자, 이걸 구해도 돼요. 자, 근데 우린 지금 현재 A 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다? 네, 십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아, 백이죠, 백. 죄송합니다. <laughs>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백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괜찮죠? 음. 아, 그 다음에 넓이가 지금 또 얼마라고 되어 있나요? 이 문제에서 에이비가 얼마라고 되어 있죠? 문제에서 예, 이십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A와 B의 곱이 이십이다. 요거 이용해서 A 플러스 B의 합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죠? 음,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두 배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백이라고 돼 있고 얘는 얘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x라고 놓을게요. 그래서 x의 제곱은 자, 에이비가 이십이니까 사십사네요. 아, 끝났네. x는 뭘 제곱하면 백사십사? 예. 십이를 제곱하면 백사십사. 그래서 넌 십이. 그래서 팔이다. 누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길이와 보이죠? 이 길이. 음. 자, 이놈과 다시요. 이놈과 이놈의 합이 팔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팔에다가 십을 추가 더해주는 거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건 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도 한번 꼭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삼십팔에 가로 이 번, 어, 이것도 딸려있는 문제들, 그 개념 익히 문제 아래쪽에 있는 발전 문제인가 거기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음, 얘는 이제 어떻게 처리해 주면 되죠? 뭐 푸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A의 오 승 더하기 B의 오 승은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걸 전개하면 일단은 이렇게 전개하면 A 오 승, 이렇게 전개하면 B 오 승 나오죠. 기본적으로 A의 오 승 더하기 B 오 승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더 나와요. 뭐가요? 그 A제곱 B 삼 승과 음, B, B제곱 A 삼 승, 그러니까 이제 아, A 삼 승 B제곱이 나오죠. 추가로. 그래서 A 오 승 더하기 B 오 승, 내가 찾고자 하는 이 값은 자, A, B로 묶어주시면 A, A, B로 묶어주시면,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A 제곱, B 제곱으로 묶어주시면 A 하나, B 하나 이렇게 남겠네요. 요것은, 요 값은 이 둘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구하면 되는데, 이건 뭐 육이라고 나와 있고요. 얘만 또 한 번 더 구하면 되겠죠. 얼마인지. 얘만 얼마인지 더 구하면, 자, 뭐 곱도 구할 수 있고 합도 구, 합은 뭐 이미 나와 있고요. 얘 이용해서 다시 한번 합만 추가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나머지는 산수니까 어, 연습장 큰 거에다가 천천히 풀어보세요. 이게 좀 급하면은 안 되거든요. 음. 천천히 한번 다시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사십 번으로 가볼게요. 음, 자, 사십 번도 자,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시작합니다. 아, 지금 일단은 x, y, g의 합이 영이다 라는 것과 x제곱, y제곱, z제곱의 합이 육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할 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곱셈 공식은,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두 배 xy, yz, zx라는 거. 근데 이게 영이라며. 자, 이거는 육이라며. 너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알아냈죠. 음. 일단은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음, 다음을 또 알 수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잠깐 알아놓은 건 여기다 쓰고요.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건, 아, 전에도 한번 연습했어요. 이거를 이 상태로 그냥 해석하면 좀 힘들고요. x제곱, y제곱 얘를 xy의 전체 제곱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 다음에 yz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zx의 전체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이다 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 a, b, b, c, c, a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 있는 이제 large a, b, c 대신에 x, y, y, z, z, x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다 더하면은 이제 아까 얼마라고 돼 있어? 여기, 여기 있네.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가 되겠고. 그럼 A, B, B, C, C, A의 합은 이분의 구가 돼야 되겠죠? 맞죠? 그래야지. 어, 잠깐만. 제곱의 합 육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상한 소리 하고 앉아있죠, 제가. 어, 지금 제곱의 합이 얼마인지를 이제 어, 구하는 게 목적인데, 다시요. 자, 요게 얼마인지만 구하면 되겠네요. 근데 얘는 이제 A, B, B, C, C라고 하는 것은 음, 써볼게요, 그냥. 예, 처음이니까. 어떻게 되니? A, B, X, Y와 Y, Z를 곱하면 그 X, Y, Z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돼요. 정리해 보시면 알아요. 근데 이제 합이 영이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지 몰라도 이게 영이니까 어, 그냥 구가 되는 거야. 예. 그래서 답은 구가 되는 겁니다. 괜찮죠? 음. 자, 다시 한번 꼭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사십이 번으로 가봅시다. 아, 이거는 뭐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거든? 뭐냐면 봐봐. 이게 또 다 계산 문제야. 뭐 어, 이 기호가 뭐 이렇게 계산을 해달라고 이제 우리에게 이제 알려주는 거야. 명령하는 거야. 이런 표시는 이렇게 계산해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야. 그럼 실제로 그래, 그렇게 따라서 해주면 돼. 따라서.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 x, y, z 대신에 전부 다 x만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너도 x제곱, 너도 x제곱, 너도 x제곱. 그래서 얘는 그렇죠. x의 삼 승, 아, 삼 x제곱이 되죠. x제곱이 세 번 나오니까 같은 맥락으로 삼 와이제곱, 그 다음에 삼 제트제곱이 구십이다. 따라서 x제곱, y제곱, z제곱의 합이 삼으로 나눠주니까 삼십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일단 이거 하나 알아냈네. 아, 잠깐만요. 아, 이게 또 딸려오니? 자, 너만 일단 여기다 쓸게요. 자, 이건 이제 필요 없죠? 그 다음은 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y하고 z 대신에 x는 그대로 냅두고 y하고 z 대신에 일이 들어가는 거야. 일, 일. 그 여기 일이 들어가. 그러면 자, 봐. 이거 x 되죠? 이거 일 되죠? x 되고 일 되고 이거 얼마 돼요? 얼마 돼요? 어, 또 x 되죠. 그러니까 x 두 개, 일 하나. 그래서 너 같은 경우는 이 엑스 플러스 일, 너는 이 와이 플러스 일, 너는 이 제트 플러스 일. 이걸 다 더해준 결과가 십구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됐지?
그러면 두 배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삼을 빼주면 얼마니? 십육이고요. 너는 팔이네요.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팔이다. 이것도 끝났죠? 여기다 쓸게요. 네, 여기다가. 자, 이건 필요 없고 이제 이제 뭘 구하래? 그럴 때 다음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 이거 뭔데? 어, x, y, y, z, z, x. 에이, 이거는 앞에서 했던 그 공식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곱셈 공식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대입해서 계산해 주면 됩니다. 제가 이 문제는 끝까지 풀지는 않도록 할게요. 연습장에다가 한번 풀어보시고, 자, 해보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은 이거 뭐 세 문제 다 해달라는 거야? 몰라, 스킵. <laughs> 이거 너무 이거 세 문제 다 해주긴 좀 그렇다. 내가 산수를 다시 해봐라. 이건 미안하다. 이것도 다 계산 문제라서 여기서는 이 부분만 좀 설명할게요. 가로 삼 번만. 이거 이제 A와 B와 C 합이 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쓴다고 했죠? 네, 이 마이너스 C로 쓰세요. 얘는 이 마이너스 A로 쓰시고 얘는 이 마이너스 B로 써서 그리고 전개해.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이용해서 내가 추가로 더 구할 수 있는 게 뭔지, 그쵸? 뭐 A, B, B, C, C, A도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이 두 개만 있으면. 그리고 이것도 이제 있으니까 A, B, C의 곱도 구할 수 있겠네, 그치? 맞죠? 그걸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셔요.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야, 이것도 뭐 그냥 계산 문제인데 왜 그러지? 음, 아, 세 개짜리라서 그렇구나. 아닌가? 아닌데. 아, 이 씨가 부호가 반대네. 아, 얘는 잠깐만요. 아, 오케이. 아, 이건 좀 중요합니다. 조금 중요합니다. 자, 어, 이 번도 그렇고 일 번도 그렇고 다 중요해서요. 선생님 일단 별표를 칠게요. 이건 좀 공식으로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면 되게 신기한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을 전체적으로 두 배를 합니다. 두 배를 해요. A제곱이 두 개, 맞죠? B제곱도 C제곱도 각각 두 개예요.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 B, B, C, C, A가 있는데 이 에이, 그러니까 두 배를 했기 때문에 얘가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돼요. 그죠? 일단 식을 쓸게요. 그러면 이에이비가 나올 거고 이비씨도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씨에이도 나올 건데 지금 아시다시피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 C제곱 각각 두 개씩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a제곱하고 b제곱 써주는 거야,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못 쓸까? b제곱하고 예, c제곱 써주는 거야. 그다음에 여기 못 쓸까? 그치? a제곱하고 c제곱 써주는 거야. 근데 이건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아니라 두 배 된 거니까 다시 이분의 일 배로 바꿔주면 돼요. 맞죠? 자, 그러면 요 세 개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으로 바뀔 거고, 그 다음 세 개가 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으로 바뀔 거고, 그 다음 세 개는 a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으로 바뀔 거야. 그래서 뭐 바로 그 값을 알 수 있는 것도 있지만 a하고 c의 차는 이 둘을 다시 연산해서 구해주면 돼요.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바로는 안 되고 두 배를 해주세요. 두 배. 알겠죠? 네. 오케이. 자, 일단은 지금 뭐 숙제 잘 해오셨고요. 어, 숙제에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안 되는 것들 위주로 제가 한번 풀이를 해드렸는데, 어, 연습장에다가 풀이 과정을 좀 잘 한번 어, 적으시고 그 제출하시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단원 종합 문제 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